샬롬 더힐가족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민수기 십 장 삼십일 절 그리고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시내 광야에서 모든 준비를 마친 후 성막의 구름이 걷히고 드디어 약속의 땅을 향한 이스라엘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길을 나서기 전 모세는 그의 장인어른인 미디안 사람 호밥에게 약속의 땅으로 함께 가자고 청합니다. 왜냐하면 호밥은요, 광야 생활에 익숙한 미디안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치는 동안 훌륭한 안내자가 될 수 있다고 모세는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에는 쉬고 낮에는 이동합니다. 모세는 마치 문안 인사를 드리듯이 하나님께 출발할 때는 일어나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쉴 때는 돌아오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주시는 영적인 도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인어른인 호밥의 장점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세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른 성도들과 어떻게 협력해야 하는지 배우게 됩니다. 주관적인 나의 생각으로만 하나님의 뜻을 속단하지 않고 말씀과 상황을 신중하게 살펴가며 공동체의 의견을 묻고 이해를 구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든 영역에서 다 뛰어나고 완벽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공동체 한 명 한 명에게 고유한 은사를 주셨고 그것을 통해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게 하십니다. 나와 다름이 틀림이 아님을 기억하고 우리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더힐 공동체에 이루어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어서 주시는 영적인 도전과 교훈은요, 우리의 여정 가운데 낮에는 일어나 앞서가시고 밤에는 오셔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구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는 길을 시원케 하셨고 길을 막는 원수를 물리쳐 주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을 해하려는 것들로부터 친히 보호하셨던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인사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하루를 시작하고, 낮에는 좋은 음식을 대할 때나 좋은 것을 대할 때 하나님께 감사함을 보내며 함께 누리고, 또 밤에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주님과 함께 평화와 쉼을 누리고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아무쪼록 우리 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하루 세 번 기도 캠페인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하여서 기쁨을 더욱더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